한강진, 한강진. The doors are on your right.
그래, 약간 불편해.
불편하가 됐어요.
미치겠어.
맛있겠다.
너 이거 먹어봤나? 기억이 안 나네. 김치 같아.
김치?
응. 이 소스가
맛있다.
오징어.
젓갈맛 나.
못 먹어서 아쉬워.
아, 진짜 맛있다. 이거야, 이거.
왜 이렇게 달아?
맛있다.
나도 오랫동안 안 먹었네.
새우 진짜 맛있다.
딴 데 뭐 가보고 싶은 데 있어?
맛있겠다.
나도 블랙
내 나이가 이제
3개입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어, 색깔 이쁘다. 어, 맞아. 잘 입을게. 잘 신을게. 맛있다.
응.
응.
리필해 먹을 만하다. <laughs>
잘하네.
그죠. 이것도 맛있다. 이따가 친구들하고 영화 보러 가기로 했어. 뭐, 해피 데스데이? 해피 데스데이란 영화인데, 2. 생일날 보면 더 재밌을 것 같아서 보러 가려고요. 머쓱. <laughs> 그래? 여러분, 저 오늘 생일이에요.
막 팡팡팡팡. 막 이러고 넣어줘야 돼.
제 나이는 한 살입니다. 여러분, 제 나이는 한 살이야, 한 살.
콜라 들었어요.
아, 여러분, 저 오늘 생일이에요.
<laughs>
<laughs> 여기는 아메리카노 리필도 가능해요.
향 너무 좋아.
최고. 최고죠.
한 잔은 비싸지만 두 잔 값은 이 정도면.
두 잔은 먹어야 가성비가 나옵니다.
<laughs>
뭐였지? 얘 나랑 좀 닮은 거지 않냐? <laughs> 얼굴 좀 비슷하게 생겼어. 볼살 많은 게.
집에 가서 원 봐.
그래야겠다.
어, 완전 재밌어.
어.
응.
집에 가서 봐야겠네.
재밌어요.
현정 이거 귀엽지 않냐? 이쁘지?
너무 이쁜데?
어, 색깔 너무 예쁜데?
근데 너무 많은 이래요? 하나 지래요?
그니까.
<laughs> 취향이 너무 같아요.
어, 너무 예쁜데?
오, 완전.
이게 레몬색인데 지금 좀 밝게 나오는 것 같아. 야, 너무 예쁘다.
이거 너무 귀여운데 밑에 있는 거?
그치?
근데 핑크도 귀여운데? 이것도 이쁘다. 다 19,900원이네? 이것도 귀엽다.
응.
되게 아디다스 같아.
맞아, 맞아. 귀여워.
귀엽네.
어, 예쁘다.
자, 생일 축하합니다.
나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.
사랑하는 이수비 생일 축하합니다. 소원 빌고 불어. 축하해.